오늘은 지방이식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. 수술한 지 몇 달 됐는데 석회화 생길 수 있나요?
어, 생길 수 있습니다. 지방 이식을 하고 흔히 딱딱해지면 무조건 석회화라고 생각하는데 간단한 염증 같은 것들이 생길 수 있고요. 편하게는 항생제로 치료하는 거나 정 안 되면 살짝 절개를 넣어서 짜내기도 하는데 여러 방법들이 쓰이게 됩니다.
석회화 생기면 어떤 해결 방법이 있나요? 먹는 약도 있나요?
음, 간편하게는 먹는 치료 방법이 약으로 한다면 항생제랑 스테로이드거든요. 그런데 이걸 어, 주사로 할 수도 있고 먹는 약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는데 스테로이드까지 쓰는 건 조금 과해 보이고요. 항생제 등으로 조금 치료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안 오게 하는 것입니다. 어떻게 하면 안 오게 해야 되느냐. 기술적으로 어떤 한 지점에 너무 과량을 넣으면 안 돼요. 이게 기술이 좀 필요합니다. 지방이식을 우리는 그냥 지방이식 이렇게 쓰지만 원래는 미세 자가지방이식 이게 맞는 말이거든요. 영어에서 온 건데 미세 자가지방이식이라는 건, 미세라는 거는 이 지방이식을 원심분리기를 돌려서 아주 작은 세포의 조각으로 나누었다는 겁니다. 이게 뭉쳐지지 않게 아주 여러 군데로 흩어서 뿌리는 식으로 해야 되는데 이게 어떤 지역에서 뭉치게 되면 서, 이쪽에서 괴사가 일어나서 석회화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걸 피하기 위해서는 사실 꼼꼼히 수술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지방이식 후에 필러 시술해도 되나요?
할 수 있는데 사실은 잘 되지 않습니다. 그 이유는 지방세포라는 거가 밀도가 되게 부드럽기 때문에 이 필러가 이걸 따라가기 어렵기 때문에 사실 결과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.
종아리, 무릎, 어깨 같은 부위에도 지방이식 가능한가요?
어, 하지에는 보통 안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 하지에는, 그러니까 다리 밑으로는 인간에게 어, 피, 혈, 혈액순환이 좋지 않은 지역이거든요. 그래서 웬만하면 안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 어깨나 또 다른 부위도 그렇게 꼭 필요하지 않다면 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방이식도 그렇게 뭐 완벽한 어떤 해결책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이고, 완벽하지 않다는 건 녹일 수 없다는 말하고도 같은 말입니다.
지방이식도 이동할 수 있나요?
네, 이동하거나 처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많이 이동하거나 처진 건 사실 지방이식이 아니라 흔히들 알고 있는 야매 주사들이죠. 야매나 사사, 그 불법 주사들이 많이 밑으로 이동하게 됩니다. 그건 그 자체가 하나의 기름이기 때문이죠. 그 기름들이 어, 우리 몸에 어떤 기름을 이렇게 어떻게 어떤 지역에 넣어놓는다면 이게 천천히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. 많이 넣었을 때 얘기죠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